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이 아닌 데이터로 말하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에요. 오늘은 현대무벡스 볼 건데요. 요즘 이 종목 흐름 보니까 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인데 이런 생각 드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단순 반등으로 보시면 안 되는 게요. 지금 자리, 그냥 중요한 자리가 아니라 방향이 갈리는 구간이에요. 특히 들고 계신 분들 지금 머릿속에 있을 건데요. 여기서 바로 가는 건가? 아니면 또 밀렸다가 가는 건가? 지금 추가 매수해야 돼? 그냥 들고 가야 돼? 그 고민 오늘 끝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흐름이 진짜 반전 신호인지, 여기서 더 올라갈 자리인 건지, 아니면 다시 눌릴 자리인지, 그리고 지금 어떤 대응이 정답인지 딱 기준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장담할 수 있어요. 오늘 내용 알고 가는 사람, 아무 기준 없이 대응하는 사람, 앞으로 수익률 차이 꽤 크게 벌어질 겁니다. 저는 감으로 얘기 안 해요. 수급, 이평선 구조, 거래량 패턴 이 세 가지 근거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실제 대응할 수 있는 타이밍 알려드릴 건데요. 그 부분 놓치면 영상 끝나고 다시 돌려보셔야 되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이 현대무벡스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먼저 기사부터 보고 차트로 넘어갈게요. 최근 공시에 따르면 현대무벡스는 한국콜마와 오백오십구억 원 규모의 물류 자동화 모듈 및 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했는데요. 이 계약 금액은 회사의 직전 연매출 대비 약 십육 점 삼칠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이에요. 이 수준은 단순 설비 납품 이상의 의미가 있는데요. 지금 국내외 산업 흐름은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전환이 빠르게 진행 중이고요. 현대무벡스는 그 중심에 설 수 있는 기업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즉 이번 계약은 단발성 이슈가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물류센터 자동화 수요와 로봇, 모듈 공급, 실적, 기업가치, 시장, 관심 모두 연결 가능한 구조적 모멘텀이라는 의미예요. 이에 따라 지금은 단순한 박스권이 아니라 다음 파동의 출발점이 될 수 있는 눌림 기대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지금 이 흐름이 진짜 상승 출발점인지 아니면 잠깐 올라온 기술적 반등인지 차트 설명 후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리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들고 갈 자리인가 아니면 기다려야 될 자리인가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현대무벡스 차트를 보면 단기선부터 먼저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오일선이 십일선을 다시 넘어섰습니다. 이건 단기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이 흐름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눌림 이후의 첫 체크 구간입니다. 그 위 이십일선은 아직 캔들 위에 있지만요. 최근 캔들이 그 선에 계속 가까워지고 있죠. 이건 시장이 방향을 고민하면서 가격이 아닌 시간으로 조정 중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밀리는 게 아니라 버티면서 정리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육십일선인데요. 지금 육십일선이 완만하게 꺾였다가 다시 평탄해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하락의 연장이 아니라요. 추세 전환 준비 패턴이에요. 장기선도 볼게요. 백이십일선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즉 큰 그림에서는 상승 구조 안에서 눌림 조정이 나온 상태예요. 최근 캔들 모양도 의미가 있죠.
몸통이 점점 줄고 있어요. 이건 매도보다 매수 쪽 힘이 천천히 올라온다는 흔적입니다. 정리하면 지금 흐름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멈춤에서 준비까지 넘어오는 단계예요. 단기 기준으로 봐야 될 첫 번째 신호는 이십일선 재돌파입니다. 그 다음은 거래량 동반 상승. 이 두 가지가 나오면 성격이 바뀌는데요. 마지막 단계는 전 고점 돌파예요. 여기서 거래량까지 붙으면 흐름 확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대무벡스는 움직일 때 천천히 만들고 한 번에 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불안해서 떠나는 자리가 아니라 기준을 잡고 확인하는 구간이에요. 결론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끝난 구간이 아니다. 방향이 정해지기 직전의 정리 구간. 방향은 곧 가격이 아니라 수급이 보여줍니다. 자, 이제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흐름보다 좀 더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갈 건데요. 지금까지는 왜 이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인가, 그리고 세력이 지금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가, 그걸 구조로 확인한 거였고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지금 제일 궁금한 건 이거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 지금 사야 돼? 들고 가야 돼? 아니면 팔아야 돼? 맞죠? 다 알아요. 그거 들으려고 영상 클릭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더 웃긴 건 여기까지 듣고 이미 머릿속에서는 이 생각 계속 돌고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전에 들고 있던 종목도 이랬는데 기다리다 무너져서 손절했었지. 나 이번에도 타이밍 또 놓치면 어떡하지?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도 불안하다. 맞죠? 이게 주식이 아니라 심리게임이라는 증거예요. 근데 여기서 현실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움직인 다음에 따라붙는 사람은 항상 고점에 물리고요. 근데 움직이기 전에 근거 가지고 버티는 사람은 다음 파동을 가져가요. 지금 보는 이 구간이 바로 그 갈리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투자 전략팀끼리만 돌려보던 데이터들을 지금은 문자랑 텔레그램으로 같이 공유해드리기 시작했는데요. 여기 화면 보시면 이게 실제로 나가는 문자인데요. 장 시작 전 아침 여덟 시 전후에 무료 추천주, 진입 가능한 매수가, 들어가는 이유 한 줄, 이렇게 딱 세 줄로 정리돼서 나갑니다. 오늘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자리만 알려줘라. 이 마음 아시죠? 그래서 일부러 설명 길게 안 붙이고 하루에 필요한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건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일명 꿀통방인데요. 현재 육백 명 이상이 참여하고 있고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났어요 하고 그냥 바로 인증이 올라옵니다. 이게 은근 큰 힘이 되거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한다라는 느낌이라서요. 문자는 세 줄 요약본이라면 이 꿀통방에서는 방금 보신 것처럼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주도 섹터 흐름, 관심 종목 리스트, 장중 추가 코멘트, 이게 전부 여기 자료처럼 바로바로 올라와요. 장중 정보 혼자 찾다 보면 놓치기 쉬운데 여기에선 한 번에 모여 있어서 편합니다. 이 자료들을 누가 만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투자전략팀이라는 운영팀이 있는데요. 하정쌤 산하의 운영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자격 보유 전문가들이에요. 투자자산운용사, 펀드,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 매일 밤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결과를 아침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정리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꾸준히 데이터를 다뤄본 사람들이 해야 정확하거든요. 자, 여기서 수익성을 어떻게 보장하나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표는 그 문자와 텔레그램에서 나갔던 종목들을 수익인지 손실인지 그대로 기록해둔 표고요. 어느 날 어느 가격에 들어갔는지, 며칠 뒤 어떤 결과로 끝났는지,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다섯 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손실 구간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전체 누적 수익률을 보면 삼백 퍼센트가 넘게 쌓여있죠. 이건 감으로 찍어서 한번 맞춘 게 아니에요. 진짜 데이터 기반으로 반복해서 만든 결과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돈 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전액 무료 서비스예요. 아니, 이걸 왜 무료로 해줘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저희는 유튜버고요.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게 되셨을 때 당연히 제 채널 계속 시청해 주실 거고, 그럼 저희 채널이 더 커지겠죠. 저희는 이게 메인이고 돈은 절대 안 받습니다. 나중에 결제로 바뀌지도 않을 거고요. 그대로 무료예요. 단 조건이 있는데요. 십이월 오일까지 문자 주셔야지 문자 추천주랑 텔레그램 자료 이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이런 데이터 루틴 나도 한 번은 따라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영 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럼 주요 종목들의 자료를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만약에 추천주 말고도 특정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영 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루틴이에요. 시장을 매일 읽는 사람들의 습관, 그 안에 한 번만 들어와 보시면 진짜 시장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데이터를 실제 자리로 연결해 볼 건데요. 지지, 저항 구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일 차 지지 같은 경우에는 구천사백 원대인데요. 최근 캔들이 여러 번 확인한 가격, 이탈 전까지는 눌림으로 해석됩니다. 이 차 지지는 팔천구백팔십 원인데요. 여기 무너지면 구조 자체가 추세 재정비에서 조정 전환으로 바뀌어요. 대응 기준선입니다. 그리고 일 차 저항 같은 경우에는 만 삼백 원인데요. 여기 돌파되면 시장 시선이 관망에서 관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 저항은 만 천이백 원입니다. 거래량 붙으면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 자리예요. 그리고 최종 저항까지는 만 이천삼백 원인데요. 열리, 이게 열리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상승 전환으로 봅니다. 근데 사실 지금 움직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빠지는 동안 거래가 줄었다. 이건 투매가 아니라 정리 과정이에요. 그리고 최근 캔들 보시면 양봉에서 거래량이 살짝살짝 붙고 있죠. 이게 세력 확인 신호입니다. 이런 패턴에서는 거래량이 높게 터지는 순간 캔들 표정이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보다는 거래량, 움직임보다는 체력, 이 두 가지가 더 중요한 구간입니다. 큰 흐름으로 봐도요. 지금 현재 무벡스는 하락 종목이 아니라 방향 기다리는 종목인데요. 뉴스 나왔고 수급 들어왔고 이평선 정리 중이에요. 이건 끝난 자리가 아니라 다음 신호를 기다리는 눌림 구조가 확실하죠. 자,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목표가와 손절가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딱 하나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 진짜 중요하니까 아 또 설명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넘기면 그냥 손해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속에 이런 생각 있으셨을 거예요.
이번엔 타이밍 놓치고 싶지 않다. 괜히 밀리면 어쩌지? 근데 또 가면 후회하겠지? 맞죠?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매번 가고 나서 따라 붙으니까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불안해서 들고 있다가 올라가면 못 사고 밀리면 후회하고 다시 반등하면 또 고민만 할 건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아침에 문자랑 텔레그램 자료를 드리는 이유도 사실 딱 이겁니다. 타이밍 모르면 전략이 무의미해요. 근데 타이밍을 알면 전략이 수익이 됩니다. 아까 한번 보여드렸던 문자 복잡하게 설명 늘어놓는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대응이 목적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꿀통방도요. 여기서는 수익이 나면 이렇게 인증도 바로 올라오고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어떤 섹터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지 그날 봐야 될 종목들이 사진 자료 방식으로 계속 업데이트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혼자서 장중 흐름 다 따라가기 진짜 어렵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아, 오늘 시장 이런 분위기구나, 이게 바로 잡힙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을 만드는 하정쌤 산하의 투자 전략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라서요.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밤마다 데이터 분석해서 아침에 문자 텔레그램으로 장 시작 전에 정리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표도 보시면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다섯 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요. 감으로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투명하게 인증 가능하고요. 아시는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 넘게 쌓인 것도 운 좋게 한두 번 맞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데이터 루틴을 계속 누적해온 결과고요. 그리고 이건 아까 이야기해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전액 무료 서비스인데요. 이걸 왜 무료로 하죠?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저희는 유튜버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게 되시면 제 영상 더 시청해 주실 거잖아요. 그럼 제 채널은 더 성장하겠죠. 저희는 이게 훨씬 더 큰 힘이 돼요. 그래서 앞으로도 결제로 바뀌지 않을 거고 그대로 무료입니다. 조건이 있어요. 단 십이월 오일까지 문자 주셔야지 문자 추천주랑 텔레그램 자료 계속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혼자서도 잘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을 참고만 해주시고 연락 안 주셔도 됩니다. 근데 요즘처럼 이게 맞나 하고 계속 고민되셨던 분들은 진짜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희가 정리해드리니까 확신이 훨씬 편하게 잡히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도 이 루틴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영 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럼 내일 아침에도 주요 종목들의 자료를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 추천주가 아니라 궁금한 특정 종목 같은 거 있으시면 영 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 주시면 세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목표가와 손절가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는 만 삼백 원입니다. 이 구간 돌파하면 흐름이 반등에서 전환 시도로 바뀌는 거고요. 시장이 다시 보기 시작하는 첫 기준선이에요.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만 천이백 원입니다. 여기서는 거래량이 붙어야 의미가 있어요. 돌파해서 지지가 같이 나오면 방향이 확실히 상방으로 전환될 거예요. 그리고 확장 목표까지 본다면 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이 구간은 단순 목표가가 아니라 추세 전환 기준선이에요. 돌파하면 흐름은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파동 상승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이탈하면 지금 흐름은 눌림이 아니라 하락 전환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대응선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하는 기준선입니다. 오늘 현대무벡스 흐름 같이 보니까 아, 이 자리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구나 조금은 마음 편해지셨죠? 차트가 어렵다기보다는 혼자 보면 자꾸 헷갈리는 자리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정리해서 보면 흐름이 훨씬 또렷하게 잡히실 거예요. 혹시 영상 보시면서 아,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내 종목도 이런 식으로 체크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셨다면 그냥 편하게 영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여러분 투자 흐름 옆에서 함께 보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